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아이큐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아이큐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삼이 사구공사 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저가 육십칠 점 삼구 케이, 최고가 육십팔 점 일공 케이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육십칠 점 오구 케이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이큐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이큐코인은 이천십사 년에 탄생한 프로젝트이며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신 위키피디아의 탈중앙화 버전입니다. 그러나 위키피디아와 명백한 차이점이 있는데 아이큐는 다룰 수 있는 주제에 대한 제한이 없습니다. 또한 인용 출처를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어 사용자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아이큐 토큰은 아이큐 플랫폼 내에서 사용되는 토큰으로서 아이큐를 staking함에 따라 아이큐 문서 수정 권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이큐는 이오스 기반으로 만들어졌으며 아이큐 플랫폼 내 컨텐츠 작성에 기여한 사용자는 아이큐 토큰을 제공받습니다. 이러한 원칙 때문에 아이큐 사용자와 컨텐츠 작성자, 토큰 보유자 모두 이득을 볼 수 있는 구조로 운영됩니다. 아이큐 코인을 통해 정보의 정확성과 신뢰도가 관리 유지되며 아이큐 코인 홀더는 문서 편집 등록 절차의 규칙을 제시할 수 있는 권한을 획득합니다. 그럼 아이큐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아이큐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급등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시가총액 삼백팔 위 랭크하고 있습니다. 시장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가장 많은 거래량을 보는 곳은 업비트고요. 그 다음에 바이낸스, 빗썸 순입니다. 뭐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업비트에 의해서 시세가 만들어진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추가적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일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에는 이천십팔 년도 상장이 돼서 상장빔 세게 한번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저점 구간을 찍었고 이천이십일 년도 코인 상승장 때 다시 한번 상승, 그 이후에 계속적인 하락 추세를 보이다가 올 초에 다시 한번 급등하는 모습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조정 구간을 거쳤는데요. 지금은 이제 반등 타점 나온다고 지난 영상에서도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 움직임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지금 이 자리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저점 구간에 해당이 된다. 구름대까지 지지해주는 모습이 정확히 나왔기 때문에 지지 후에 반등 나왔을 때는 정말로 큰 폭의 상승으로 나올 수밖에 없겠구나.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부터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차근차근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자, 최근 움직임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보시면 이 구간 정확히 우상향 추세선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구름대까지 지지해주는 모습이 나왔다. 정말로 완벽한 그림이죠. 이 구간에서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아까 전에 보셨던 것처럼 엄청난 급등으로 이어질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구간에서 이탈, 즉 구름대가 이탈이 나온다고 한다면 추가 하락도 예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좀 빠르게 정리하시면서 현금 확보해 놓으실 필요도 있습니다. 자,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자리는 이 구간에서 우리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조금 조금씩 사 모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지지 후 반등 나왔을 때 전 고점 라인들에서 익절가 잡으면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추세 이탈 나오면서 구름대 하단까지 밀린다. 그때는 그냥 빠르게 정리하시면서 현금 확보해 놓으실 필요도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좀 전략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지만 큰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그런 코인인데요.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코인들 찬스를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으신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좀 절실하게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아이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아이큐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뭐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아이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